해삼. 여러분들, 바로 눈앞에 이거 박하지 보이시나요? 따란딴따단. 이 녀석 어디가? 이 녀석 어디가? 어디가? 어? 어디 갔어? 아, 놓쳤네 또. 제가 이걸 껐다가 잠깐 켰는데 한 곳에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한 곳에서 해삼이. 야, 근데 얘네들은 너무 짜그마니까 얘네들은 방생을 해줄게요. 얘네들 이건 방생. 자, 방생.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얘도 방생. 이것도 짜그만 거 방생. 그리고 요거 방생. 얘도 방생. 요 방생이에요. 여기 방생. 요 큰 것만 두 마리만 가져갈게요. 요 큰 거 두 마리. 박하지, 박하지. 자, 제대로 잡혔다. 제대로 된 거 잡았다. 제대로 된 거. 제대로 된 거 잡았다. 박하지. 아, 오늘 몇 번 놓쳤는데 제대로 된 거 잡았어요, 여러분. 자, 여러분들, 오랜만에 소라가 나타났습니다. 얼굴에. 자, 큽니다. 이거 커요. 오, 꽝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 자, 보자. 오, 꽝 아니다. 꽝 아니다, 여러분들. 오, 우와, 크다. 오, 예. 오, 여기 박하지가 한 마리가 까꿍 하고 있네요, 여기. 그죠? 여러분들? 잡았다, 이 녀석. 오, 어딜 도망가려고, 어딜 도망가려고, 어? 어딜 도망가려고. 어, 또 소라가 있나요, 여러분들? 자, 여기 소라가 있네요. 소라가 있는데 이게 진짜인지 아닌지 봅시다. 자, 꽝인지 아닌지 봅시다. 자, 꽝인가요? 아, 있다. 있다, 있다, 여러분들. 있어요. 소라가 있네요. 자, 여러분들, 와, 낙지 잡았습니다. 낙지. 와, 대박 낙지. 이야, 여러분들. 오, 야, 낙지 보십시오. 이 녀석이 다리 자르려고 그러네. 와, 이거 보십시오, 이거. 낙지 어마어마합니다, 낙지가. 여러분들. 우와, 죽입니다, 죽여. 우와, 해삼 크다. 해삼 커, 해삼 커. 해삼 엄청 커요, 여러분들. 우와. 우와, 이게 뭐 몽둥이만 해요, 몽둥이만. 야, 아니 뭐 해삼이 이렇게 몽둥이만 합니까, 여러분들? 네? 이 몽둥이만 해요, 이거. 이거 봐, 몽둥이만 해. 이거 또 골뱅이 있네요, 여러분들. 골뱅이, 뱅이, 뱅이, 골뱅이. 예, 오랜만이다, 진짜 골뱅아. 우와, 엄청 큽니다, 골뱅이가. 이야, 오랜만인데, 골뱅. 골뱅스, 오랜만. 자, 이쪽에 또 소라가 있네요. 소라도 잡아주시고요. 자, 꽝은 아니겠죠? 짠! 한번 봅시다. 꽝인지 아닌지. 어우, 살아있네요, 소라. 오예, 골뱅스. 아, 골뱅이가 아니라 소라. 소라 엄청 큰 거. 자, 오.
얘도 소라 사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오이구, 엄청 많이 잡았습니다. 오늘 소라, 박하지, 낙지, 골뱅이, 해삼, 뭐 해산물 잔치입니다, 잔치. 여러분들 오늘 최고의 날이에요.
야, 그래도 술안주는 잡았어. 전복. 아니, 전복이란다. 어? 해삼. 이거 먹는 거라는데?
누가요?
이거 많이 있었는데 못 먹는 건 줄 알고 이게 한 개. 근데 나오면서 아저씨한테 이거 뭐 맛있는 거랬는데 어떻게 먹어? 저기 이제 오늘 캠핑하면서 바로 먹을 수 있는 거는 해삼이잖아.
네.
이 정도면 성공해서 만족해.